컨셉을 피노키오 컨셉을 잡아서 피노키오 휴양림도 있습니다. 옆에도 있고요. 아름다운 곳입니다. 평생을 일궈놓은 우리 회장님 말씀 한번 듣겠습니다. 회장님, 여기 자랑 일 분만 해주세요.
음, 예, 특별한 자랑보다도 그 도시에 있는 분들이 숲속에 와서 쉴 수 있는 곳을 만든다고 해서 만들었는데 오신 분들이 너무 평이 좋고 좋아해서 만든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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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렵게 만들었지만 이, 그 오신 분들이 너무 즐겁고 좋아하고 숲속에서 이렇게 즐겁게 지내는 걸 보면 참 잘했구나 하는, 어렵게 고생했지만 잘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, 뭐 자랑이라보다는 다 한 번씩 오셔서 음, 구경을 하고 지내다 가면 좋겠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.
예. 네. 네. 이거 몇 년 동안 일궈 놓으신 거죠?
예, 한 이십, 한 오 년, 예, 삼십 년째 돼가네요.
이십오 년.
예,
그래서 나무 크기나 수령들이 굉장히 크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
예. 나무가 이제, 음, 한 백 년 정도 된 나무들이 많기 때문에, 예, 나무 숲속에서 이제 지내는 분들이, 아, 여긴 그 스위스에서 온, 온 것 같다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하지요. 예. 스위스하고 왔다고.
앞으로 또 다른 계획은 있으신가요?
뭐, 이제 좀 이쁘게 지금 해놓은 거를 좀 더 다듬고 이쁘게 계속 조금씩 팔십 퍼센트 했는데 이십 퍼센트를 이제 나머지 손질하는 부분이 이 오셨다 가신 분이 다시 이 꼭 올 수 있는 그런 걸 만드는 거죠. 예.
네, 앞으로 더 아름답게 가꿔주세요, 회장님.
예. 예, 예. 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, 평생을 가꾸신 이명빈 회장님 말씀이셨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꼭 오세요.
네. 여긴 식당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점심 식사 메뉴입니다.
닭볶음탕까지. 캠핑장도 있고 아름다운 계곡도 있습니다. 곳곳에 펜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와서 놀 수 있는 계곡도 있고요. 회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오래된 수령의 나무들이 아주 많습니다.